안녕하세요, Richcook입니다. 입맛 없는 여름철엔 후루룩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국수 많이 찾게 되죠? 오늘은 색다르게 특별한 소스에 버무려 먹는 시원한 우동 샐러드 알려드릴게요. 먼저 소스 만들어 볼게요. 오늘처럼 와사비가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 때는 설탕과 와사비를 먼저 섞어주세요. 그리고 액체를 넣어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와사비가 덜 풀어져서 뭉치는 것을 막아줘요. 그런데 저는 식초를 먼저 넣어서 와사비를 푸느라고 조금 더 오래 저어줘야 했어요. 나머지 액체들을 넣고 섞어주시고요. 마지막에 기름을 넣어주세요. 에공, 청주를 빼먹었네요. 청주 넣을게요. 자, 이렇게 소스는 미리 만들어서 두세 시간 숙성시켜 주시면 와사비 맛도 순해져요. 이제 샐러드에 들어가는 새우 데칠게요. 보통은 끓는 물에 넣어서 데치시는데요. Richcook은 저수분 조리법으로 데칠 거예요. 이렇게 저수분 조리법을 사용하게 되면 새우의 영양과 맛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요리가 되거든요. 맛이 살아있다는 건 영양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자, 뚜껑 열어볼게요. 새우 향이 정말 진해요. 우동은 끓는 물에 넣어서 삶아줄게요. 우동면은 익힌 면이기 때문에 면이 풀어지기만 하면 되죠. 뚜껑을 덮어서 끓는 물의 열이 면 속까지 쏙 스미게 좀 둔 다음에 뚜껑을 열어서 젓가락으로 살살 면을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찬물에 헹궈주는데요. 이렇게 찬물에 헹궈주면 가공 과정의 불순물을 함께 헹궈주겠죠? 자, 헹궈낸 면은 얼음물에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시죠? 면발이 더 탱글하고 쫄깃해져요. 면이 차갑게 준비됐으니까 슬라이스한 방울토마토와 새우, 우동면을 소스에 버무려주세요. 과일에서 우러나온 즙과 소스가 어우러져서 아주 특별한 맛의 샐러드 우동이 된답니다.
치커리는 살짝만 버무려주세요. 자, 이제 그릇에 담아볼게요. 치커리의 초록 색감, 새우와 색색 토마토의 색감이 어우러져서 보기에도 너무 예쁜 우동 샐러드가 완성됐습니다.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가족들에게 엄지척 환호성을 듣게 되실 거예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Richcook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